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다시 태어난 오해영. 다시 태어난 오해영. 백이십 신입자 말고 사용자. 아, 너무 썰렁한데 이거. 아, 정말 썰렁합니다. 똑같은 조건으로 총 집어넣어주고, 이번에는 뭔가 대박을 치지 않을까? 자, 늑대 출현 확률 높음. 개체수는 개체수, 개체수는 충분해. 예상보다 길었다. <laughs> 아, 여러분들 굉장히 즐거워하는군요. 자, 토끼 곰출혈 높음, 매우 높음. 아이, 개체수지? 아, 곰 많아. 곰 많은 게 좋아. 무수도 매우 높음. 때려잡자. 자, 유효한 제 출현 값이 작을수록 자주 출현해. 낮음, 낮음. 자주 출현하라고 그러고. 늑대 개체를 높일까? 무수는 줄이자. 예, 무수는 줄이고 하나 기본으로 놓고. 자, 이거 이 정도면 되겠지? 됐어. 이걸로 합시다. 이걸로 하고, 여자 어떻게 이름 그대로 갑니다. 이건 너무 애가 당황스럽게 죽어가지고, 예, 동물이 안 나올수록 어려워지는데, 동물이 안 나오면 더롱다크는 방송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 하품만 합니다. 백이십칠 호기. 그래서 저건 늘려놓은 거예요. 내가 뭐 편하게 살려고 늘린 게 아니야. 방송 컨텐츠가 없어져. 동물이 없으면. 그 힘들어 보이잖아. 오, 해, 영. 오호, 해, 영. 다시 가지 뭐. 갑시다. 자, 돌아온 오형예. 그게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로는 백절절 굶고 온 동네 돌아다니면 처, 처절함. 말로는 흥미진진할 것 같죠? 겁나 재미없음. 하는 나도 졸, 졸음이 쏟아짐. 그래서 차라리 늑대도 많고 고기도 많고. 여기 어디야? 야, 여기, 야, 야, 여기 어디냐? 왜 절벽이 있고 산이 있고.
여기 어디지? 야, 아침이면 안개를 좀 치워주든가. 몇 도인데? 이십삼 도. 겁나 춥잖아 지금. 아, 내려갈까? 올라가는 건 아닌 것 같다. 내려가 보자. 신비한 호수 같은데? 네, 신비한 호수 벌목장 같습니다. 안개가 많이 껴서 확인은 안 되는데 오래 묵은 짬으로 보면 그런 것 같아. 신비한 호수지 이거? 신비한 호수에서 시작되는 게 오히려 제일 낫습니다. 여기서 해갖고 아닌가? 이렇게 내리막이 기냐? 어딘데? 그래서 막 꺾어진 나무? 야, 이거 저기 같은데 이거? 느낌이 쎄한데? 아닌데? 그 밑에 이렇게 나무 많은 데가 없는데? 자, 멀리 보고 있는데 신비한 호수 맞나? 여러분 어디 갔습니까 여기? 우리, 우리 모두 함께 맞춰보아요. 저 멀리 산 보이는 거 보니까 산이 그렇게 높지가 않죠? 삐죽한데 신비한 호수 맞나? 자, 이거 또 무슨 덧, 덧모양 죽겠군요. 안 죽습니다. 김언니님. 여러분 식은땀 나게 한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맞지? 예, 벌목장, 신비한 호수 벌목장 같습니다. 맞네. 그럼 여기 컨테이너부터 찾아가지고 정면으로 가면 컨테이너 같은데? 아, 이렇게 여기 가면 컨테이너 아니니? 자, 정확한 위치 왼쪽? 정면 같은데 그냥? 엄마야, 이 깜짝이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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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야, 안개 속에 적막강산의 무기덤대 시작부터 곰이 나를 반겨주네. 어딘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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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꺼먼 거 보인다. 오, 우리 오해영이 시작부터 곰한테 골로 갈 뻔했습니다. 곰발자국 여기 있는 거 봐. 어이씨, 정면으로 갔어 내가. 올랄랄랄랄랄랄랄 튀튀튀튀튀튀튀 해영아, 튀튀튀튀튀튀튀 튀튀튀튀튀튀. 야, 안개 무섭구요. 자, 이쪽으로 올라가서 컨테이너 빨리 들어가야 되는데. 아, 환경 불우한데? 야, 시작부터 이거 거칠게 다루는데?
끄끄거리지 마, 이 자식아. 내가 너한테 잡혀먹는 그런 짬이 아니야, 이 자식아. 쇼. 자, 컨테이너에 다 왔습니다. 아깝긴 뭐가 아까워요. 시작하자마자 바로 뭐 곰 이빨 쑤시게 만들어주면 곤란하지. 그건 방송 콘텐츠로 아주 부적절한 거죠. 재미가 겁나 없죠. 컨테이너는 늑대가 제가 지금 이 정도로, 이 정도 거, 길에서 이 정도 거리 두고 가면 안 나타나요. 아, 나타나려나 봐. 애가 앞에서 우는데? 야, 이거 시작부터 굉장히 빡빡하다. 다 왔는데? 그게 무슨 기록입니까, 기록은. 뛰어봐. 얼른 가자. 춥다. 자, 여기 돌아서 나가면 바로 컨테이너야. 늑대는 없을 것이야. 이거 컨테이너 길하고 좀 내 기억하고 좀 다른데? 이런 나무들 없었는데? 있었나봐. 자, 컨테이너 도착. 반이라뇨. 도착했는데. 자, 자, 컨테이너를 싹싹 한번 털어보자꾸나. 아이고, 시작부터 골루 갈 뻔했지만 무사히 살아난 오해영. 잘했성. 아, 칠 초 정도 아니야? 유튜브 그렇게 많이 오래 안 걸리는데. 자, 일단 나무나 쪼세라. 자, 해 떴고 나무나 쪼개라. 자, 물은 뭐 사무실 가도 조금 와 있고 저쪽에도 있으니까 옷 같은 거 없죠? 흘린 거 없지 내가? 자, 옆집 들고 옆집 털러 가겠습니다. 빨리빨리 털어. 옷이, 옷이 개판이라 그렇죠? 뭐 하나라도 한 두 개 정도는 더 입어야 돼. 짱까지는 안 나요. 참 앞부분에서는 웬만해서는 잘 안 죽으니까. 깎, 깎아. 슉, 슉, 슉. 아무것도 없네. 자, 어떡해 오해영. 너는 잘 살아야 된다. 언니가 영 시원찮게 갔다. 뭐 나오자마자 소콜이야. 한 게 뭐가 있다고. 냄비 같은 거. 아, 그래. 깡통 두 개가 어디야. 시작할 때 깡통 두 개는 굉장히 요긴한 겁니다.
야, 요 시작할 때 곰이 나타나는 꼬라지 보니까 이게 그다지 뭐, 야, 체온이 손톱만 치도 않아. Grace period? 예, 그런 거 안 하죠. 그거는 게임이 너무 쉬워지니까. 날씨가 춥거나 좀 괴롭히는 거는 방송 콘텐츠로 적합. 짐승이 모자란 것은 방송 콘텐츠에 부적합. 그런 거지. 야, 영도라서 아예 안 올라가는구나. 진짜 뭐 한 장만 있어도 체온 회복하는데. 카터댐을 먼저 가는 게 낫겠죠? 자, 집은 다 뒤졌고, 날씨 영하 십칠 도. 아, 끈끈거림도 아직 성냥도 못 구했고. 늑대 나오고요. 늑대 아직 안 나오고요. 자, 요 앞쪽이 이제 철길 쪽에 늑대들이 붐비긴 하겠죠? 그거 자, 교묘하게 한번 떨궈 보겠습니다. 동네는 깔끔하네. 시원시원하네. 아까 오해영 죽었을 때 방송 종료할 뻔. <laughs> 너무 일찍이라서 내가 포기하고 새 캐릭을 키우는 것입니다. 월요일 날은 무슨 게임을 할까? 다리 거기 잘 뛰어가면 돼요. 네. 거기가 양쪽으로 이제 애들이 디펜스를 쓰게 되면 진짜 대책이 없는 건데, 다리 쪽으로 제가 안 가죠. 지금 아래쪽으로 끊어 내려갈 거예요. 부들개지 좀 주우면서. 여기가 더 위험합니다. 지금 여기도 애들이 짜랑짜랑하면서 짜랑짜랑하면서 살기 때문에. 없나? 선생님들 안 계신가요? 찾는 건 아니고요. 안 계셨으면 좋겠어요. 계속. 저긴 좀 위험해요. 다리 아까 로스트된 무스. 아, 여러분들 마음 곱게 써야 된다니까. 그러면 진짜 올해 좋은 일이 생길. 무스는 없습니다. 여기서 역, 역까지 오면 나무 까진 게 하나가 딱 보여야 되는데 나무가 안 까졌네. 늑대 있나요?
자, 동네 조용한데 부들개지나 슬슬 뜯으면서 가볼까? 시체가 칼 주, 칼을 왜 줘요? 안 나와요. 예, 이것은 침입자 모드죠. 자, 자작나무 두 개 받고 하나, 언덕 위 하나. 자, 피를 채울 수 있는 요긴한, 자, 요쪽에 맞아. 저거 있지. 수염이끼. 수염이끼는 필요하니까 뜯어서 갑시다. 늑대 사장님이 안 오셨으면 좋겠는데. 자, 우리 오해영이 생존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동상 걸려도 뭐 상관은 없고 댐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근데 해지기 전에 들어가야 돼. 해지면 지금 성냥도 없고 뭐 회 뿌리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헛짓하게 되니까 가능하면 빨리 가야 돼요. 자, 한 세트 소독약 한 세트 만들었고, 동대가 아직 없는데 동네가 조용한데 첫날 봐주나? 부들개지를 조금 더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 뛰어다니질 못하니까 불안하다. 자, 불쏘시개도 없으니까 예, 부들개지를 몇 개 캐면서 접근하. 저 다리 밑에도 가끔 침낭이 나오긴 하는데 늑대가 나오걸랑. 그래서 근데 곰은 나오는 거예요 그럼? 우리 곰 봤잖아. 자, 여기 늑대가 없어라 하면서 가는 거예요 지금. 나오면 팔자. 저쪽 왼쪽 기둥에 침낭 나오는 데 있는데 거기 한번 체크해. 아, 총도 나온다 거기 진짜. <clears throat> 몇 가지 조용하면 늑대 없는 겁니다 이거. 네, 다리 들어가기 전에 늑대가 벌써 앵겨 붙는데 보통 조용하네. 자, 여기 뭐 있나? 아, 아무것도 없네. 깨끗하네. 자, 카터댐으로 들어가 볼까요? 아, 체력 겁나 많이 깎였다. 여기 늑대 있으면 또 대략 답 안 나오는, 답이 안 나오는데.
자, 여기 영지 몇 개 뜯고, 쇠지레가 저기서 빵 나와줘야 아름다운 오해영이 되는데, 영지 세 개만 더 뜯고, 여태까지 제가 키운 캐릭터들이 과적 경고를 안 먹은 친구가 없지. 일단 세 세트 만들고, 오십 킬로그램는 가뿐하죠. 뭐 그 정도는 들어줘야지. 자, 물이 떨어졌는데 카토 때문에 화장실 있으니까 거기서 물을 일단 구하고 그렇게 합시다. 나무는 제법 있고, 캐비넷은 내가 지금 여기서, 오, 좋아.
Hmm, this will come in handy.
진통제 맘에 들어. 슉슉. 오, 옷 한 벌. 자, 이제 실내 온도가 영 도로 바뀌죠. 자, 맘에 들어. 카터댐에서는 올 모자도 한 장 좋아. 없잖아. 자, 물 구하러 가자. 앞집에 뭐 있을까? 이 집에 랜턴이 가끔 나오던가?
I'm gonna die. Warm up soon.
뭐 없음. 안 죽어, 안 죽어, 기집애야. 그렇게 그것도 그냥, 응? 뭐 안 되지, 그런 거. 싹싹. 텅 비었는, 올, 투모자, 여기 제법 아이템 있다? 음, 나쁘지 않아.
Oh, I would do anything for a drink right now.
됐어, 끝. 가자. 화장실에 물 구하러 가는 우리 이쁜이.
Yeah.
싹, 싹, 싹. 장갑! 그냥 한번 외쳐봤다. 그냥 한번 외쳐보았네. 야, 뭐 한 것도 없는데 체력 겁나 까인다. 뛰어라. 떨어지기 전에 끝까지 내려갔다 와, 이제. 일단, 코비, 쇠지레가 제일 급하죠. 급하기는 쇠지레가 제일 급하고, 당장 이 안에서 못 듣는 게 생기니까, 다행히 잠가놓진 않았네. 아, 없는 듯.
자, 카터댐 도입부는 아무것도 없었음. 텅 비었음. 없음. 공구부터. 랜턴하고 공구가 여기서 나오는데, 아, 공구는 종쳤고요. 냄비를 구할 수 있죠. 여기 끝에 가면 냄비, 예, 물 만들기 전에 냄비 구하는 건 아주 양호한 거야. 여러분 혹시 제가 놓치고 가고 있는 게, 아, 나 이것이, 아, 총인 줄 알았음. 유사하게 생겼음. 여기가 랜턴 자리인데, 아, 랜턴 없네. 아주 조용히 도둑질을 하고 있습니다. 기집애가 대가리 없이. 금고부터 따볼까? 금고에서 옷 하나 주지 않을까 하는 기대에. 여기도 작업대들에서 참나 텅텅 비네. 꽝이다.
What have we here?
에라 꽝이다 이 기집애야. 망했다. 금고에서 외투 하나 딱 주면 안 되나? 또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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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걱 이십. 부식깃이 없으니 종이 먹지. 부식깃 있죠? 왜 없어요? 풀 뽑았지. 이십일 했나? 이십일, 이십일, 이십일에 오십육, 오십육, 오십오, 오십사, 이십일, 오십사, 이십, 이십일, 오십사에 십 정도? 이십일, 오십사에 십 정도? 현금이라뇨? 외투지. 이십일, 오십사에 십 정도? 이얍! 외투! 아, 이거 어떤 놈이 여기 금고에다 일기장 놔. 야, 그거 하나 주냐? 에라이 흉식한 것들아. 에라이 현금도 안 주고 이것은 무슨 장난치냐 지금? 아, 대략 답 없는 녀석들일세. 아, 많이 답답하군요. 아, 정말. 아이, 겁나 피곤하네 진짜. 지금 몇 킬로야? 십오 킬로? 자, 일단 물부터 집자. 목마르다. 자, 화장실부터 과감하게 뒤지겠습니다.
좋아. 일 점 이팔 리터. 챙기고 두 번째 변기 영 점 사오, 이 리터 모았다. 이건 뭐 오늘 저녁은 뭐 불 안 피워도 버틸 수 있죠. 지금 사실 상량도 안 나왔죠. 오, 향기로워라. 이보다 향기로울 순 없다. 아, 잠겼다. 저는 지금 천, 천 모으고 싶은 생각이 없네. 옷이, 옷이 하나도 없는데.
Mouth so, so dry.
아, 여긴 올라가기 싫은데. 사무실에서 그닥 재미를 못 봐가지고 여긴. 에이, 그래도 뜯어봐야죠. 혹시 알아? 대박 칠 때도 가끔 있습니다. 시작. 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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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안 잠겨있네. 열네 개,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Hope nobody needs this anymore.
굿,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꽝꽝꽝꽝꽝, 스물넷, 오, 굿, 스물다섯, 어, 만족스러워. 하나, 하나 좋아. 스물여섯, 스물일곱, 캔따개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오, 구, 서른여섯, 제법인데 여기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사십.
This stuff will come in handy.
잠겨있던 캐비넷이 두 개였나? 이 방에? 자, 일단 모자가 나왔네요. 예, 운이 좀 되는데. 자, 이번에는 이쪽 방을 뒤지고, 음, 정화제 좋아. 어, 그러네? 여기도 춥네? 영도네? 야, 이거 피, 야, 이거 장난 없네? 뜨개질을 먼저 해야 되겠는데, 그럼? 뭐가 제일 따숩냐? 아, 옷이 상태가 좀 메롱하네.
Oh,
아주 김원이. 어머! 아이, 나 이거 진짜. 야, 여기 왜 이렇게 춥냐? 저 입구 쪽이 따뜻하냐? 야, 이거 옷부터 정비해야겠는데? 이거 얼어 죽겠는데? 아, 대략 답 없네. 저체온증 걸렸어. 아, 나 원. 여기 천이 없는데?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먹을 거가 열두 개. 일단, 예, 성냥도 없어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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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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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침대에 누워서 버티면 돼요. 침대에 누워서. 일단, 천, 천. 실내, 여기가 좀 따뜻하나? 진짜 얘네는 귀신이 붙었나? 야, 요번에 저체온 걸리는 거 체크 안 됐으면 여기만 영상인데, 여기서 일단 뜨개질을 하려고 해도 지금 천이 몇 장이야? 어, 천이 없어. 아, 나, 음, 천이 없으면 만들어야지. 모자 뜯어. 수학. 야, 이 시작부터 피가 그냥 깐독깐독 하는구만.